안녕하세요, 심리맨입니다. 심리맨TV 채널은 심리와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심리 전문 채널입니다. 특별히 트랜서핑에 기반한 심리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트랜서핑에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구독 바랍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바딤젤란드 근황 시리즈 세 번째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딤 젤란드는 근황이랄 게 별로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조금만 움직임이 포착이 돼도 사실 많은 사람들의 반응이 뒤따르는 사람입니다. 워낙 자신의 행보를 잘 노출시키지 않고, 그리고 사적인 발언을 잘 안 하기로 유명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바딤 젤란드의 발언 하나하나에 이런 트랜서퍼들이 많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바딤 젤란드의 트랜서핑이라는 그런 일종의 pendulum이 속할 필요는 없는데, 좀 그러한 사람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또 이런 pendulum 세계의 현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일환으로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랜만에 다시 바딤 젤란드가 발언을 했어요. 어떤 발언을 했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리니 가르샤 ITI 그룹이라고 그랬죠. 트랜서핑 페이스북 그룹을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미국에서 트랜서핑 코치로 활동을 하는데, 바딤 젤란드의 공인에 의해서, 적극적인 지지에 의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공인 코치라고 할 수 있겠죠. 러시아에 있는 트랜서핑 센터와 마찬가지로. 그런데 이 페이스북 그룹에 바딤 젤란드가 글을 잘 안 남겨요. 댓글도 잘 안 남기고. 근데 글을 남겼어요. 근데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이유가 그 글에 이 한국인 <laughs> 페이스북 그룹 회원 중에 한국 분이 한 명 있는데 그분을 칭찬하는 글을 올렸어요. 그래서 뭐 이것이 뭐 국위선양이다 이렇게 얘기할 건 아닌데 그래도 흥미롭잖아요. 일단은 바딤 젤란드라는 철저히 은둔형 다소 신비주의적인 행보를 보이는 바딤 젤란드가 공개적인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한국의 회원, 그룹 회원이죠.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제가 알기엔 몇몇이 있어요. 그 회원에게 칭찬을 한 그 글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게 며칠 안 됐습니다. 올라온 지. 제가 가급적 빨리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는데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도 무슨 내용이냐면요. 이 페이스북 그룹 회원 중에 한국 분 중에 이음인가 예음인가 예음으로 이음인가 이음이죠 아마. 예, 이음으로 읽어야겠죠. 예, 어쨌든 그 미스 최가 있습니다. <laughs> 네, 미스 최. 네, 이 미스 최를 칭찬을 하는 거예요. 뭐 전반부는 리니 가르샤 너 다음에 그 트랜서핑 코스 또 계속 잘 되고 있는 거 축하해. 그룹 계속 번성하고 있네. 축하해. 뭐 이런 내용이면, 중요한 거는 그 미스 최가 꾸준히 여기 그룹 안에 뭔가를 올리고 있는데 그것이 정말 너무 마음에 든다 이 얘기예요. 너의 창의적인 노력과 아름다운 일러스트레이션을 고맙게 생각하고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다, 이런 내용인데, 그럼 과연 그 미스 최는 어떠한 것을 올렸을까? 그걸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겁니다. 이를테면은 트랜서핑의 여러 도서들이 있죠. 그 도서들에 있는 내용들, 주요 개념들을 이렇게 일러스트레이션으로 도식화해서 소개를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거는 영혼이라는 제목이죠. Your Goal. 이래서 다른 사람들이 많은 길을 경쟁을 하면서 가는데, 사실 그게 이제 보시다시피 pendulum에 지금 먹잇감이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옆으로 쭉 삐져나온 사람 하나 있죠. Your Goal 해가지고, 네, 저 사람이 트랜서퍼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도식화해서 굉장히 어떤 개념들을 시각화해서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 그리고 그 미스 최의 그 프로필 밑에 보시면 visual storyteller 이렇게 돼 있죠. 정확하게 그 역할에 충실한 자료를 만들어서 제공을 한 겁니다. 다른 것도 좀 보시면 굉장히 많은데 좀 댓글이 많이 달렸던 것 중에 하나는 이거예요. 퀴즈를 하나 냈는데요. 이 빈칸에 들어갈 게 뭐냐. 예, 만약에 내가 세상을 뭐뭐 하면 세상은 나를 또한 뭐뭐 할 것이다. 괄호 안에 들어갈 게 뭐냐 이랬더니 이게 이제 책에 나온 내용이잖아요. 내가 세상을 사랑할 때 세상도 나를 사랑한다. 이 얘기죠. 거울의 법칙입니다. 근데 이걸 퀴즈로 냈는데 많은 댓글이 달렸어요. 그 밖에도 많은 도표들을 올렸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미스 최의 페이스북, 개인 페이스북에 가셔도 좋겠고, 아니면 ITI 그룹에 가셔도 좋겠고, 아니면 제가 알기로는 유튜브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가보질 않아서 모르겠습니다만 유튜브도 하고 있으니까 혹시 가실 분은 아, 심리맨님 소개로 왔어요 <laughs> 이렇게 뭐 하시면은 그분도 제 영상을 보지 않겠어요? 재밌는 거는 이분이 제가 아는 분하고 패친이더라고요. 페북 친구. 그래서 어떤 관계인지 궁금하긴 한데 지금 물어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요, 이거는 이제 저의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지극히 사적인 견해인데요. 이 미스 최가 계속 이러한 도표를 꾸준히 올렸단 말이에요. 이게 한두 건이 아니라 꽤 많이 올렸어요. 많이 올렸는데 이 반응을 봤거든요, 제가. 그런데 의외로 댓글이 많이 안 달려요. 그리고 또 제가 유심히 본 거는 이 ITI 그룹 관리자이자 미국 코치인 리니 가르샤가 반응을 안 해요, 댓글로. 그러면 그 리니 가르샤는 원래 댓글 반응을 안 하는 사람이냐, 바딤젤란드처럼. 그렇지 않거든요. 다른 게시물을 보면은 댓글 반응을 잘합니다. 그런데 이 미스 최의 게시물에 댓글 반응이 없어요. 제가 못 찾은 거면 알려주세요. 없어요, 댓글 반응이. 유일하게 있는 건 그건 댓글이라고 볼 수 없죠. 그 자기가 알고 있는 페북 친구를 초대하는 거 있잖아요. 이름 태그를 걸어가지고.
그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 초대했고 그 다음에 최근에 올린 게시물 포스팅에 대해서 리니 가르샤가 바딤 젤란드를 태그를 걸었어요. 그러니까 바딤 젤란드 너 일로 와서 이거 봐 이거죠. 무슨 메시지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나서 바딤의 반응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좀 전에 보여준 너 미스 최 너가 하고 있는 게 이 그룹에 도움이 많이 되고 있어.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이건 여기선 저의 이제 소설입니다. 저의 소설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거를 이제 좀 유심히 보게 됐죠. 왜냐면 이분이 계속 글을 올리는데 왜 유독 반응이 없을까? 그렇게 많이 올렸는데 반응이 왜 하나도 없을까? 물론 전반적으로 다른 게시물에 비해서 반응이 막 열광적이고 이러진 않아요. 아무래도 비영어권에 있는 아시안이고, 그리고 아무래도 뭐 그렇게 현지인들처럼 영어를 자유롭게 할 수는 없겠지 않습니까? 그런 것 영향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이제 시각화한 재료이고 도식화된 자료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보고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없고, 그리고 도움이 되는 자료도 상당히 있었던 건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반응이 없다. 이것은 좀 이상한 거죠. 한두 개를 올렸는데 반응이 없으면 이해를 하는데, 꾸준히 올렸는데 반응이 없고 오히려 유일한 반응이 있는데 그게 바딤을 소환한 거다. <laughs> 이게 도대체 뭘 의미할까? 그냥 제 소설입니다. 제가 소설을 쓰기로는 이 리니 가르샤는 제가 얘기했잖아요. 예전 영상에서도 리니 가르샤는 바딤 젤란드처럼 트랜서핑을 한다기보다는 transurfing이라는 pendulum을 이용하는 것 같다. Transurfing이라는 pendulum의 pendulum 스타가 되려고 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그 pendulum의 규칙을 따르게 돼 있고 pendulum의 영향권 안에 있는 그 마인드에서 크게 벗어나기가 어렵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뭘까? 그러면 이 pendulum에서 자유로운 사람과 pendulum에서 자유롭지 못한 사람의 여러 가지 특징 중에 하나는 가장 대표적인 게 중요성입니다. 중요성에서 자유로우냐 자유롭지 않느냐의 차이가 있어요. 근데 저는 자꾸 얘기하지 말고 소설입니다. 물어보지도 않았고 마음속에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리니 가르샤는 이런 반응들에 대해서 좀 불편감을 느끼지 않았을까. 나름대로 정성 들여서 만든 자료인데 이런 시각화 자료를 꾸준히 이렇게 올리는 거에 대해서 불편감을 느끼거나 아니면 뭐 질투를 느끼거나 뭐 그렇진 않았을까라고 저는 상상을 해봅니다. 왜냐면 그렇지 않고서는 그렇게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기가 더 어렵거든요. 그동안의 리니의 가르샤의 반응에 따르면. 예, 사람은 평상시에 해오던 데서 크게 벗어나질 않아요. 그게 그 사람의 태도잖아요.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근데 평상시에 해오던 태도와 다르게 행동한다. 그것은 그 사람에 대해서 또는 그 사건에 대해서 다른 해석을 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를테면은 리니 가르샤는요, 누군가가 그 시각화 자료를 하나 올린 게 있어요. 타프티 시리즈에 나오는 따은머리에 대한 그림을 그려서 누가 올린 게 있어요. 그러면 그걸 소개해주면서, 오히려 소개를 해주면서 고맙다 이런 얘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이런 시각화 자료를 칭찬하지 않고 추천하지도 않고 고맙단 말도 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게 상당히 의문스러웠는데, 마지막 최근 자료에 리니 가르샤가 바딤을 태그를 걸어서 초대한 걸 보고서는 이런 소설을 쓰게 된 거죠. 아, 바딤 젤란드한테 이 상황을 <laughs> 물어본 것 같다. 이렇게 자료를 계속 올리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뭘 어떻게 해요. 바딤 젤란드는 트랜서퍼잖아요. 파이가 뺏기는 게 아니다. 그리고 모든 걸 허용해라. 중요성이 없거든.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아주 잘하고 있다. 멋진 일러스트레이션이 굉장히 이 그룹을 도움을 주고 있다. 이렇게 해버리잖아요. 그런데 재밌는 건 그걸 쓰고 나니까 뒤이어서 이제 막 댓글을 다는 거지. 이제 사람들이. 바딤 쫓는 사람들이 이제 바딤 매니아, 바딤빠. 예. 리니 가르샤는 그 와중에도 그냥 이 미스 최를 태그를 걸었을 뿐이지 거기에 대한 글은 또 쓰질 않아요. 되게 재밌죠? 그런데 과연 리니 가르샤가 평상시에도 그랬다? 그러면 저는 인정을 하겠어. 근데 안 그랬다는 거죠. 예, 일종의 심리 분석입니다. 예. 그럼 결론은 뭐냐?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요. 일단 이 미스 최 이분 시각화하는 능력은 탁월하다. 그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 ITI 그룹에 대해서는, 그리고 그것을 운영하고 있는 리니 가르샤에 대해서는 pendulum을 형성하고 그리고 그 pendulum의 스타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구나. 그 정도로 인식을 하고 있고요. 바딤 젤란드에 대해서는 그래, 확실히 너는 트랜서퍼인 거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저는 인정하고 싶은 그것이 저의 소견입니다. 그리고 이 ITI 그룹의 그 흐름을 보면 알겠지만 여전히 이 트랜서핑이라는 pendulum을 넘어선 트랜서핑이 아니라 트랜서핑이라는 그 pendulum 안에서 분투하는 분들이 여전히 많이 있구나 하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그래서 뭐 그분들이야 그냥 그렇게 또 지지자로 남게끔 그냥 내버려 둬야지 어떡하겠습니까? 뭐 그분들을 말릴 수도 없고 또 그 지지자를 힘없고 또 이렇게 스타로 부상을 하는 리니는 또 도움을 얻을 거니까 그거야 뭐 pendulum 세상에서 이치고 법칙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뭐 피해를 주는 게 아니니까요, 서로에 대해서. 다만 우리는 이러한 현상을 통해서 뭘 배워야 되느냐, 트랜서핑이라는 것도 이런 pendulum으로 작용할 수 있고 또 이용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 그걸 분별하자 이거죠. 분별하자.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지나친 중요성에서 자유로워야 된다. 예를 들면 바딤 젤란드가 글을 써서, 그리고 심지어 바딤 젤란드가 나를 언급해줬다고 해서 너무 좋아해도 안 된다는 거죠. 그거는 뭘 드러내요? 나에게 있어서 외적 중요성이 있었다. 바딤에 대한 외적 중요성. 그리고 또 한면으로는 나에 대한 내적 중요성. 나에 대한 내적 중요성이 뭐예요? 나는 누군가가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면 뭔가 흥이 나고 더 열심히 하고 싶고, 칭찬해주지 않으면 힘이 빠지고 할 맛이 안 나고 의기소침해지고 비교가 되고, 그게 뭐예요? 내적 중요성이 있다는 뜻이죠. 네. 물론 이 미스 최가 그렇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현상을 보면서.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제 유튜브 하시는 분이 있으면 유튜브 하시는 분도 절대 그런 것에 동요를 <laughs> 하셔서는 안 됩니다. 예, 유튜브 중에서는 이제 거의 뭐 유튜브 초보자들의 가이드라고 볼 수 있는 역할을 하는 많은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가 있죠. 근데 그것을 초월하셔야 돼요. 네, 초월하셔야 돼요. 그거 쫓아가는 것은 여전히 여러분들 그 pendulum 안에서 스타가 되려고 간택되려고 노력하는 거고요. 적어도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트랜서핑에 관심이 있어서 오신 분들은 혹시라도 이 트랜서핑을 관심 있는 분들이 유튜브를 하게 되시면 그런 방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 방식으로 하시면 안 되고 고유의 빛깔을 먼저 찾으시고 그리고 에너지를 충분히 확보하시고 그걸 담아내셔서 꾸준히 가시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하든 하지 않든 사람이 오든 말든 그냥 가는 거예요. 나는. 비가 하나도 안 오는데 우산을 계속 쓰고 가면 나를 따라서 우산 쓰는 사람이 늘어나게 돼요. 그 희한한 거죠. 네, 그게 pendulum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인식을 하시고 중요성을 제로화 시키셔서 여러분들이 좀 더 자유롭게 이러한 이러저러한 말과 이러저러한 움직임에 일희일비하고 우왕좌왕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바딤 소식은 이런 거였어요. 네, 한국인이 칭찬을 받았다. 박수! 이겁니다. <laughs> 예, 그리고 거기서 끝! 네, 네, 너무 부여할 필요는 없어요. 의미를. 네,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께 늘 감사드립니다. 몇몇 분들은 1대1 오픈 챗을 통해서 상담 사연도 들려주시고 또 나름대로의 도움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을 하고요. 물론 이 1대1 대면이나 음성 상담을 대신할 만큼의 상담이 되긴 어렵지만 할 수 있는 한 텍스트를 통해서 도움을 드리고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도움 받으실 분들 문의를 해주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카톡에 질문해놓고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답글을 쓸 수가 없어요. 그게 어떻게 돼서 나가게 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분들은 제가 어떻게 답을 쓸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못 쓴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글을 써놓고 나갔는데 왜 답을 안 해주느냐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글을 올려주시거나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앞으로는 간단하게 좀 짧은 시간을 할애해서 긴 시간 말고 이제 짧은 영상도 좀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질문에 답을 하는, 길게 답하지 않고 간단하고 짧고 굵게 답을 하는 그러한 영상도 제가 제작할 계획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 질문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꼭 트랜서핑이 아니더라도요, 마음과 심리에 관한 모든 거, 인생사에 관한 모든 거, 어떤 질문이라도 괜찮아요. 뭐 심리맨 너는 외계인 UFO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뭐 이런 걸 물어보셔도 돼요. 뭐 유체이탈은 어떻게 되는 거냐, 이런 거 물어보셔도 돼요. 저 나름대로 그냥 얘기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궁금한 게 있으면 부담 갖지 마시고 질문을 댓글이나 오픈챗을 통해서 마음껏 날려주십시오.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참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심리맨이었어요.